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오늘 본문에 언급되는 저주는 불순종했을 때에 따르는 저주 가운데 외국의 침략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그런 고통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을 점령했던 이 앗수르라는 나라는 점령한 나라의 백성들을 잔인하게 그렇게 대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십 절에 보시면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라고 하죠.
보통 고대 사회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적국의 성인 남성을 죽이거나 눈을 뽑아서 앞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야 적국의 전투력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전투에 참가하지 못하는 여인, 노인, 아이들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역사적 기록물에 보면 이 앗수르라는 민족은 갓난 아기나 어린 아이들을 바위에 던져서 죽이는 그런 악랄한 민족이었습니다. 불순종에 뒤따르는 저주 가운데 무엇보다 충격적인 저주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적군이 쳐들어오고 기근이 심하게 들어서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앗수르가 침공했을 때에 사마리아 성 안에 갇혀있던 이 사람들은 큰 공포와 기근으로 정신이 헷가닥해서 자기 자녀를 잡아먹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십삼 절에 보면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은 한 번만 발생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서 약 사십 년이 지나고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가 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을 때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오십칠 절에 보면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라고 하죠. 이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기록한 유대 전쟁사라는 그 책에 보면 어느 날 두 여인이 서로 싸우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 이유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여인들이 오늘은 너희 집 아이를 먹고 나중에는 우리 집 아이를 먹자 그렇게 약속을 하고 한 집의 아이를 잡아서 먹었는데 얼마 후에 한 여인이 자기 집 아이를 내놓지 않으려고 해서 서로 싸움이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여인들에게 돌을 던져서 사형에 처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요세푸스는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 여인들처럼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이 당시에 더 많은 인육을 섭취하는 사건이 있었다라고 역사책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저주를 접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건 어떤 저주입니까? 단순히 기근에 그리고 전쟁의 저주가 아닙니다. 인간이 인간 되기를 포기한 상황, 즉 인륜과 천륜이 무너지는 상황에 처해지는 저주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어린 아이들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대략 잡아서 이천이백 명이 어린 아이들이 출생신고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아마 훨씬 더 많은 아이들이 출생신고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이 아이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 이 아이들이 부모의 학대나 방치에 의해서 죽게 되더라도 파악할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간혹 티비의 뉴스에 나오는 학대나 방치로 죽은 어린 아이들 외에도 온갖 반인륜적인 살인사건을 우리가 접하게 되면서 이천 년 전에 이 유대 땅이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나 뭐 그렇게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도 여러분, 인륜과 천륜이 무너져버린 상황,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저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며 정신을 번쩍 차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의 길로 들어서면 오늘 본문에 언급되는 이런 반인륜적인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상황에 처해지는 저주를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저기 어두운 구석 한켠에서 이런 반인륜적인 사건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빛을 비추는 등대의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어서 오늘을 살아가는 세상을 비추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